여자는 1년 반 전 일명 사자 직업들을 만나기 위한 전문직 소개팅 어플에서 의뢰인의 남편 영호 씨를 만났다고 했습니다.
아니 그렇게 착하고 아름다운 아내를 두고 와, 어떻게 저럴 수 있냐. 무섭다.
저야 뭐 그동안 공부하고 뭐 병원 다니느라 여자 만날 시간이 있었나요?
저런 저런 저런.
여자분도 당했어.
그럼 영호 씨는 꿈이 뭐예요?
아, 전 의사 되면 바로 결혼해서 좋은 가정 꾸리는 게 꿈이었어요.
좋은 가정 꾸렸잖아.
그랬잖아.
꿈을 이뤘잖아.
이뤘잖아.
그러시구나. 근데 의사 된 지 좀 꽤 되지 않으셨어요?
아, 그게 뭐 그동안 세리 씨 같은 분 못 만나서 많이 늦었죠 뭐.
뭐야.
<laughs>
아, 진짜 최악이다.
남편은 결혼 생활 중이었음에도 총각 행세를 하며 바람을 피운 건 물론이고
장모님, 저 이제 결혼식 날짜도 잡았겠다. 가족이나 다름없는데 그냥 편하게 아들이라 생각해주세요.
그래, 고마워.
최악.
이거 봐요.
아, 장모님이지. 아니, 장모님 아니고 저기.
이게
그이 사망보험금 3억인데 병원 개원하는데 보탰어.
아니, 남편분 사망보험금을.
진짜 그게 어떤 돈인데.
장모님, 이걸.
나 진짜 피 거꾸로 솟는다.
제가 세리 평생 눈물 흘리지 않게 남편이자 아빠처럼 평생 잘 챙기겠습니다.
그걸 받는다고 넙죽?
저기 이제 한 번 해봤단 말이기 때문에 쉽나 봐.
감사합니다, 어머니.
고마워, 엄마.
나도 자네 아들로 생각할게. 우리 세리 많이 아껴주고, 응?
저 어머니 사실 알면 충격받고, 어우, 끔찍하다 진짜.
그럴게요.
알리지 말아야 될 것 같아.
그렇게 총각 행세 끝에 여자의 어머니에게 병원 개원 자금 용도로 3억까지 받아낸 후
전화 좀 받아라, 진짜. 전화 좀.
그래도 전화 안 받아?
아니, 전화 좀 받으라고.
잠수야?
진짜 전화 좀 받으라고.
돈 받고.